키워드 개념이 이건 줄 알거든요. 경쟁 강도인 줄 알고 뭐 월간 조회수인 줄 알거든요. 이건 의미가 없다니까요. 월간 조회수 소싱하지 마라. 산으로 간다. 경쟁 강도로 소싱하지 마라. 산으로 간다. 경쟁자를 피하지 마라. 산으로 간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초보 대표님이 늘 고민인 것들, 다른 사람들 보면 쉬운 것 같은데 막상 내가 하게 되면 왜 소싱이 잘 안 될까? 실력 있는 사람들은 뭘로 간다? 돈이 있는 물건으로 향해야 되는데 우리 대표님들은 소싱하다 보면 산으로 가요. 산으로 가는 이유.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서 아주 대표적이고 가장 중요한 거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돈이 되는 물건하고 산이 가는 물건의 이 갈림길이 뭐가 있는지, 이 갈림길, 이것 때문에 그래요. 키워드를 소싱하려고 해요. 키워드 개념이 이건 줄 알거든요. 경쟁 강도인 줄 알고 뭐 월간 조회수인 줄 알거든요. 그렇게 접근하면 절대 안 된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키워드는 내가 살 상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키워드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런지 볼게요. 키워드. 리빙박스. 리빙박스엔 수많은 디자인이 있습니다. 리빙박스에서 경쟁력 있는 또는 지금 소비자가 사고 있는 디자인을 뽑는 거예요. 디자인. 바퀴 달린 두꺼운 부피가 특대형, 이런 게 팔리는 물건이다. 우리는 리빙박스에서 경쟁력 있는 물건을 찾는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리빙박스를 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 소싱이 안 된다. 그러니까 세 가지 나누어 보면 키워드는 큰 의미가 없어요. 당연히 키워드는 시장이 커야죠. 예, 월간 조회수 최소한 15,000원 넘어야 됩니다. 경쟁 강도가 뭐 낮고 월간 조회수가 10,000을 찾았다. 이건 의미가 없다니까요. 키워드가 내가 팔 상품인지 알아버리는 거야, 이거. 안 된다, 이거. 키워드는 그냥 이거를 대표하는 거예요. 키워드는 상품이 아니에요. 이 리빙박스 갖고 무슨 행위를 해야 된다? 소싱하는 행위. 기존의 판매자와 차별성 있는 물건을 찾는 행위. 그 행위를 해야 돼요. 소비자는 검색을 할 겁니다. 리빙박스에서 이 여러 가지 디자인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찾을 거예요. 얘네보다 더 소비자한테 선택만 받을 수 있다면 조회수가 큰 게 좋은 겁니다.
다 키워드예요, 리빙 박스. 이것도 리빙 박스, 이것도 리빙 박스, 이것도 리빙 박스, 이것도 리빙 박스입니다.
이 키워드 중에서 경쟁자를 이길 수 있는 뭐? 디자인, 제품, 물건. 그러니까 이걸 찾는 방식을 뭐로 간다? 소싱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싱법을 모르면 이분들보다 우수한 물건을 찾는 방법을 모르니까 약한 물건을 판다거나 아니면 닥득을 하라고 하는. 그게 무슨 노하우예요? 키워드를 찾지 말고 뭐야? 키워드 내에서 경쟁자를 이길 수 있는 물건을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경쟁자를 바라봐야 돼요. 경쟁자를 보고 소싱을 하시면 산으로 가는 일이 줄어들 겁니다. 마디가 또 있어요. 삽입한 후에 창고에 재고가 있는 후의 행동은 또 틀립니다. 키워드에서 경쟁자를 이길 수 있는 상품을 찾는 걸 소싱이라고, 소싱했으면 어떻게 해요? 노출을 잘해야 된다. 즉 결론, 월간 조회수 소싱하지 마라. 산으로 간다. 경쟁 강도로 소싱하지 마라. 산으로 간다. 경쟁자를 피하지 마라. 산으로 간다. 키워드는 내가 팔 상품이 아니다. 많은 디자인 중에서 경쟁자를 이기는 상품이다. 경쟁자를 보시고 비교해 보셔라. 그러면 산으로 가는 일이 줄어들 거고 돈이 되는 물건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로지 온라인 시장에 좋은 건 경쟁자를 이길 수 있는 흔적이 다 남아있다. 흔적을 찾아가세요. 흔적은 숨길 수가 없어요. 소싱 잘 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유튜브에 봬요.